제가 직접 김충식의 오랜 측근이었던 이 제보자에게 크로스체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기억이 잘못되었거나 다른 말을 하는지 같은 취지로 말을 하는지 확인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제보자에게 사자회동설에 대해서 김충식에게 물어봤는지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자 제보자는 그렇잖아도 김충식에게 직접 사자회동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밥만 먹었다라고 했다는 겁니다. 어떤 정치적 얘기도 없었고 만나서 밥만 먹었다고 말했다는 것인데, 이는 오월경에 취재기자가 물어봤을 때와 동일한 대답을 해온 겁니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자회동에 대해서 조희대, 한덕수, 정상명, 김충식 그런 얘기 들은 얘기는 없으신가요?
전혀.
아니요, 안 그래도 제가 거기 갔어요. 그런데 거기 아, 갔다 같이 뭐 해서 그냥 같이 저녁 먹었다 이렇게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김충식 씨가
아, 근데
김충식 씨에게 그 사자, 네 명 만났어요? 물어보니까 그냥 간단히 만나서 저녁 먹었다?
네네네네. 그 뭐 정치 얘기한 것도 아니고 뭐 이게 다른 일 때문에 만나서 얘기한 거 얘기는 했다 이제 얘기는 하는 거죠.
음. 네.
네 명이 어, 만나서 저녁만 간단히 먹었고 정치 얘기는 안 했다.
예, 예, 예.
음.
언제쯤 만났다는 얘기는 안 하시고요.
아니, 저는 뉴스에 나온 걸 보고 또 뉴스 또 만났다는데 왜 갔어요?
음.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니 그냥 정치 얘기 안 하고 뭐 이렇게 급하다 그래서 뭐 만난 거야. 이러면서 가서 뭐 식사나 하고 그랬던 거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이제 그런 것도 모르고 우리 잔소리를 많이 하잖아요.
음. 네.
아니 윤석열하고 김건희랑 손 떼라 제발 어, 막 이렇게도 얘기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저도 그랬던 건데.
음.
근데 그때 분명히 그 김충식 씨는 탄핵 안 된다고, 안 된다고
네.
탄핵돼도 뭐
뭐 저기 뭐 대법원에서 다 알아서 처리할 거라고 그랬다면서요.
네네네. 그렇게 얘기하니까 조희대랑 저기 한 거지.
음. 저자 그러니까.
내가 나도 그거를 왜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 제보자의 신원에 대해서 노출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음성을 변조했을 뿐이지 제보자는 정말 정말 신뢰할 만한 사람입니다. 만약 이 방송 이후에 어떠한 매체에서 저 제보자에 대한 신원에 대해서 허위로 이야기하거나 저 제보자의 신원에 대해서 발설하거나 깎아내린다고 한다면 저희가 대신해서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그들을 고소할 생각입니다.